세 친구들이 하나같이 욥에게 고난은 죄로부터 온다. 그러니 너 고백해라. 너 빨리 인정해라. 이렇게 계속 정죄를 하니까요. 욥이 하나님 앞에서 그 억울한 마음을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고백하는 대답입니다. 음, 우선 본론에 앞서서요. 우리 먼저 욥의 세 친구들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데만 사람 엘리바스, 또 수아 사람 빌닷, 나마 사람 소발. 이들이 사는 곳이 다 이방 지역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방 지역에서도 하나님을 알고 경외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이 너무 놀랍고 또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은요, 어, 기브온 족속, 또 그리고 기생 라합도요, 사실은 소문으로만 들은 하나님을 듣고 믿게 되었습니다. 그래서요, 정말 이 믿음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이고요, 선물이 맞습니다.
아멘.
어, 오늘 이 세 친구들이요, 이제 서로 약속을 하고 어, 각기 제 고장을 떠나서 욥을 찾아옵니다. 근데요, 그 당시에 먼 거리를 여행하는 것은 지금처럼 그렇게 낭만적인 게 아니에요.
음.
우리는 뭐 기차 타고 버스 타고 자동차 타고 비행기도 타고 이렇게 좀 여행하면 좀, 좀 낭만적이고 즐거움이 있는데요. 이 당시의 여행은요, 굉장히 고생스럽고 또 위험도 있습니다. 근데요, 이들이 그 모든 수고와 고생을 감내하면서까지 왜 욥에게로 갔을까요? 살펴보면 인간의 이 양면성이 좀 보이는 장면이 나옵니다.
음.
이들이요, 참 좋은 친구 맞습니다. 그리고 훌륭한 위로자도 맞아요. 근데요, 한편으로는 아, 그 유명한 의인 욥의 고난의 이유가 뭘까? 이건 분명히 죄인데, 아, 욥이 무슨 죄를 졌을까?
음.
이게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요, 이들이 처음에는 욥을 보고 같이 슬퍼해 줍니다. 정말 같이 죄를 뒤집어 쓰고 정말 일주일 동안 한마디도 하지 못하고 그 옆에서 오로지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되어줍니다. 근데 이제 욥이 먼저 입을 열죠. 그가 자신의 생일마저도 저주하는 발언을 하게 되자 그 친구들은 그때서야 때가 왔다, 이러고 욥에게 말합니다. 고난은 죄로부터 오는데 도대체 무슨 죄를 지었니? 그 죄를 지금 빨리 인정해. 빨리 고백해. 그리고 회개해.
음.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정말 욥이 자백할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이들이 서로서로 열띤 토론을 벌이는데 이들의 대화를 보면요, 정말 끝도 없는 평행선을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 끝이 나지 않습니다.
그렇게 좋은 친구들도 훌륭한 위로자들도요, 자신의 생각과 다른 의견 앞에서는, 그리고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냉혈 인간이 되어갑니다. 고난 속에 친구는 오간데 없고요, 오직 자신의 호기심, 그걸 채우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는 그들을 보면서 마음이 너무 답답해집니다. 여기에 인간의 양면성이 있는 거죠. 겉으로는 그 친구를 위로하는 척 하면서요, 그 친구의 죄가 드러나게 해서 그 친구를 한 번 더 죽이고 싶은 그 안에 나쁜 악한 본성. 근데 그것이 나에게는 없다고 우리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분이 있을까요? 특별히 교회에서요. 교회에서 굉장히 연약한 사람의 그 사람을 걱정하는 척 하면서 은근히 그 사람의 연약함을 드러낸다든지, 또 기도 제목을 공유한다는 미명하에 어떤 그 지체의 아픔을 여과 없이 공개해버린 적은 없는지 우리 이 시간 한번 조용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타인의 고난을 진정 같이 아파해주고 또 위로해주고 해결해주고자 노력하고 기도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함을 우리 오늘 욥의 세 친구들을 통해서 어, 반면교사를 통해서 배우, 배우게 됩니다. 이제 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욥은 진짜 자신의 고난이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정말 그 당시 자타가 공인하는 의인이었는데 왜 나에게 이 고난이 왔을까? 그러면서 자신의 그 인간적인 그런 비참함, 그 인간적인 자조와 비관을 했는데 친구들이 계속 죄를 고백하라고 고백하라고 그러니까요. 결국은 우리가 오늘 읽었던 말씀, 이런 놀라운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됩니다. 우리 이 본문을 다시 한번 크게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시작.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네. 욥 또한 그 당시에는 많은 사람들이 고난이 죄가 있어서 온다라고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신의 경우는 너무너무 억울한 거예요. 지금까지 죄를 지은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왔나. 그래서 아마 굉장히 혼란스러웠을 거고 또 두려웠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았고 자신의 상황과 관계없이 하나님을 정확하게 알고 이해하고 신뢰한 고백이었습니다.
음.
즉 원인 모를 고난이라 할지라도요, 이 고난은 오늘 욥의 고백처럼 성도를 단련하여서 순금같이 만드는 중요한 과정임을 선포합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우리 오늘 욥의 고난은 사탄의 고발로 시작을 하거든요.
사탄은 인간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있으니까 하나님을 믿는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사단의 그러한 견해가 잘못되었음을 알려주기 위해서 욥에게 고난을 잠시 허락하시거든요. 그러므로 고난은 악을 반박하기 위해 사용한 도구였고요. 또 성도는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쓰임받는 특권으로 고난이 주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음.
그래서 우리는 욥의 고난을 통해서요, 의인도 고난을 받는다는 것과, 그리고 그 고난은 잠시라는 것과, 또 그 고난을 잘 통과한 자에게는 놀라운 은혜가 준비되어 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음. 아멘.
그래서요, 사실 고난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질문하지 마세요. 왜 나에게? 왜 이런 일이?
음.
언제까지, 언제까지 이래야 합니까? 질문하지 마세요. 고난에는요, 그냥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이것이 정답입니다.
아멘.
욥에게도요, 그 고난의 이유와 원인이 얼마나 궁금하고 답답하고 억울했겠어요. 그런데요, 그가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니까요, 직접 대면하니까요, 그 억울하고 답답한 그 고난이요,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고 맙니다.
음.
우리 욥기 사십이 장 오 절과 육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이제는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아멘. 네, 우주 만물의 주인 되시는 창조주 하나님을 직접 만나니까요, 이 고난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내 고난 아무 의미도 없고요, 가치도 없어, 없어져 버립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만 바라고 그 하나님을 만나면 끝입니다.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하나님을 만나버리면 의외로 고난이 단순해지거든요. 왜요? 하나님이 다 보시고 아시고 함께 하시고 해결해 주시기 때문이죠.
음.
그래서요, 고난에는 다른 이름이 있습니다. 축복의 예고장,
음.
정금으로 가는 길, 변장된 축복.
음. 음.
근데 이런 분 계실 거예요. 나는요, 지금도요, 그 고난이 이해가 되지 않고 납득이 안 되고요, 속상하고요, 답답합니다. 그런 분 계실 수 있어요. 그것은요, 아직 하나님이 그 고난에 대해서 아직은 설명해 주시지 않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기도하시면 됩니다. 하나님, 저에게 그때 고난이 저에게 어떤 유익이 있었고 어떤 의미가 있는지 주님 알려주세요. 그것이 없으면 제가 상처가 됩니다.
음.
제가 우울감으로 너무너무 힘듭니다. 주님 알려주세요. 주님 깨우쳐주세요. 그렇게 간절히 어, 기도해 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멘.
어, 사실 저에게도 욥과 같이 변함없는 믿음과 담대함이 필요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저에게도 고난이 한번 찾아왔었는데요. 어, 한 육 년 전에 제가 서울에서 살다가 음, 뭐 그렇게 제가 큰 부자로 살진 않았지만 어, 부족함 없이 살고 있었는데 남편이 저 몰래 뭐 주식, 선물, 옵션 뭐 이런 걸 하다가 완전히 폭망을 한 겁니다. 그래서요, 모든 재산을 다 정리를 하고 부채를 딱 갚고 나니까요, 수중에 딱 삼천만 원이 남는 거예요. 근데 이걸로 갈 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경상도, 전라도, 강원도 다 알아봤습니다. 근데 경기도 쪽에 이상하게 한 곳이 뜨는 거예요. 저는 그때까지 지평이라는 곳을 몰랐어요. 지평이 경기도인 것도 모르고 지평에 이 돈으로 이사 갈 수 있는 곳이 있구나. 집도 안 보고 계약하고 왔습니다. 이사하는 날 저희 그때 둘째 아들이 초등학교 오 학년이었는데요. 저한테 이러더라고요. 엄마, 우리 이제 거지 된 거야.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제가 아들한테 너무 미안했어요. 아들한테 너무 미안한데 제 마음속에는 아니 이상하게 마음이 무너지질 않는 거예요. 누가 내 마음을 꽉 잡고 계시는 느낌? 저도 제가 이상했어요. 왜냐하면 분노해야 되고 절망해야 되고 좌절해야 되거든요. 근데 마음이 흔들리질 않는 거야. 마음이 내려앉질 않는 거예요. 어, 이상하다, 이상하다. 내가 왜 이렇게 담대하지? 내가 왜 이렇게 침착하지? 어쨌든 저는 그 상황을 잘 받아들였습니다. 근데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요, 제가 몰랐다고는 하지만 남편이 그렇게 투자하는 거요, 눈치챘어요. 그리고 속으로 이렇게 얘기했어요. 잘 됐으면 좋겠다.
아멘.
나도 우리 신랑이 대박나면 벤츠 한번 타봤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있었어요. 근데 그 마음을 제가 아무한테도 얘기는 안 했는데 하나님 알고 계셨던 거죠.
음.
그리고요, 또 한 가지 하나님이 저에게 알려주신 게 뭐냐면 제가 너무 돈을 규모 없이 쓰는 거였어요. 근데 저는요, 뭐가 필요하면요, 그냥 사요. 그냥 막 사, 그냥. 필요하면 사, 필요하면 사. 근데 저는 나중에 깨달았어요. 필요하면 하나님께 기도해. 하나님께 주시라고 해야지. 근데 저는요, 내가 돈 있는데 내가 사면 되지 이러고요. 정말 필요하면 사고 필요하면 사고. 그래서 결국은요, 지평으로 이사를 와서 와야 돼서 집을 정리하는데요. 그 이삿짐 센터 아저씨들이 이러시더라고요. 내 평생에 삼십삼 평 아파트에 이렇게 집 많은 사람은 처음 봤어요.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저도 장롱문을 열었을 때, 아니 내가 이, 이런 걸 언제 샀지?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정말 한 번도 입지 않은 옷들도 너무 많고요. 제가 그때 깨달았습니다. 아, 하나님이 주시는 재정훈련이구나.
음, 음,
아, 주님이 허락하신 재정훈련이라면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빨리 잘 통과하자. 이런 심정으로 받아들이고 살아가게 됐는데요. 근데 또 너무 낯선 곳에 와 있고 되게 외롭고 쓸쓸하고 조금 마음이 좀 힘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아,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나요? 그러다가 내 마음이 자꾸 우울해질까 봐 성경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성경을 막 뒤지면서 하나님이 고난당한 자에게 어떻게 해주시는지를 막 성경 구절을 찾는 거예요. 그리고 그 구절을 찾으면 제가 다 종이로 써서 벽에 붙였습니다.
음,
그리고요, 날마다 그 성경 구절을 크게 읽고 또 읽고 외치고 그렇게 했습니다. 오늘 그 성경 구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사무엘하, 예, 하나님은 나의 견고한 요새시고 나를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신다. 이러면서 제가 막 기도했고요. 여호와께서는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은즉 그의 고난당한 자를 긍휼히 여기신다. 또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찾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니 주를, 주, 주님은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십니다.
아멘.
제가 맨날 이렇게 날마다요 혼자 부흥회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고백했어요. 하나님, 제 오십 평생에 육신은 가장 초라하고 힘들지만 제 영혼은 지금 그 어느 때보다 가장 행복합니다.
음.
이렇게 고백하고요. 또 이런 기도도 나오더라고요. 근데 하나님, 저 목욕탕 가는 거 좋아하는 거 아시죠? 근데 하나님, 이 시골에 목욕탕이 있겠습니까? 근데요, 저 목욕탕이 너무너무 가고 싶어요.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그리고 제가 그 다음날 어, 동네를 한번 구경하고 싶더라고요. 아, 이 동네는 뭐가 있나 이제 이러고 이제 밖에를 이제 처음 나와 한, 한 일, 이 주 지난 다음에 나와봤는데요. 이렇게 노인정 앞을 지나갔는데 현수막이 하나 딱 걸려 있는 거예요. 딱 보니까 축, 게장, 지평 목욕탕.
아멘. <laughs> 할렐루야.
여러분, 제가 얼마나 놀라고요, 기쁘고 감사했는지요, 눈물이 나더라고요.
음.
아, 하나님 다 아시고 보시고 계셨구나.
아멘.
제가 그래서요, 그 목욕탕으로요 진짜 갔더니요, 여러분, 요금이 지역주민 이천 원. 제가요 정말 그 이천 원의 행복에 너무너무 감사하고 행복해갖고요, 목욕탕에서 펑펑 울었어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하나님밖에 없어요. 제가 무엇보다도요, 너무 그 하나님이 나를 다 아시고 계신 거에 너무 감격해갖고요, 진짜 그 기쁨으로 집에 와서요, 아무도 못 보게 문 잠궈놓고요, 정말 덩실덩실 춤을 췄습니다. 너무 감사해갖고요.
아멘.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그 이 시골에 오니까요, 또 시골에서 주는 또 그 한적함과 쉼이 있더라고요. 제가 사실은 원래는 이 집안 형편 때문에 빨리 좀 일을 해야겠다 싶어갖고요, 막 일자리를 알아봤어요. 근데 시골이라 막 일자리가 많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뭐 유치원 보조교사도 있고요, 이게 군 부대가 많아서 부대에 도서관에 뭐 사서하는 알바도 있고요, 또, 어, 스터디 카페 청소하는 것도 있더라고요. 제가 다 하겠다고 했어요.
음.
근데요, 참 신기한 게요, 약속이 되고 출근이 정해지고 출근하려고 하면 하루 전에 취소가 됩니다. 그리고 당일날 또 취소가 돼요. 정말 일을 너무너무 하고 싶었는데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아, 나는 아무것도 못하는구나 그러고 집에 있는데요, 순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하나님이 쉬라고 하나 보다. 좀 쉬자. 그래서 제가요, 난생 처음 낮잠이라는 것도 자보고요, 또 자치센터를 가서요, 요가도 등록해서 요가도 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쉼을 통해서요, 결국은 하나님이 신학대학원도 보내주시더라고요.
음.
제가 아, 내 뜻대로 하면 내 인생이 나도 기쁘지 않고 하나님도 기쁘지 않으시니까요, 이렇게 틀어서 예, 하나님이 하나님의 길을 오게 하셨는데, 저는 고난을 통해서 그 길이 왔기 때문에 고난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음.
고난 때문에 제 인생이 새로워졌고 달라졌고 너무 멋져졌습니다. 모든 친구들이 저한테 그래요. 너 요즘 너무 멋있다고. 제가 너무 감사해요. 이런 얘기 들어본 적이 없어요. <laughs> 제가 어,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부를 하고 나니까 이런 칭찬을 듣더라고요.
음.
그래서요, 어, 저는 또 우리 아들이 이제 불평을 계속 하더라고요. 엄마, 집이 왜 이렇게 추워? 엄마, 집이 너무 좁아. 너무 불편해. 우리 아들이 계속 얘기를 하길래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야, 집이 너무 좋으면 기도, 기도를 안 해. 우리 상황이 안 좋으니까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고 기도하잖아. 그리고 너 잘 생각해봐. 너 복 받은 줄 알아. 너 공부도 못하지? 집안 환경도 안 좋지? 그러니까 기도만 하면 되잖아. 하나님만 바라보면 되잖아. 그랬더니 우리 아들이요, 아, 그러네. <laughs> 그러더라고요. 감사하게도. 근데 문제는 지금 고이가 된 아들이요, 아직도 공부를 안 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laughs> 예, 그래도 감사합니다. 우리 아들이 어, 자기는 하나님 믿는 게 너무 감사하고 좋다고, 예, 매일매일 그렇게 고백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요, 음, 고난이요, 어, 하나님의 비밀스러운 사랑을 알게 해준다. 그래서요, 고난이요, 이제는요, 크리스마스처럼 기다려집니다. 고난이 오면, 아, 하나님 나에게 이번에는 어떤 선물을 주시려고 또 이 고난을 주실까? 이렇게 고난이 오히려 기다려지기도 한답니다. 자, 이제 결론입니다. 아, 성경은요, 분명히 고난이 유익이라고 가르칩니다. 왜냐하면 고난이 가치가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고난은 하나님을 기억하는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요. 그리고 하나님과 더욱 친밀하게 해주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뭐 잘 먹고 잘 사는 것도 중요한데요. 하나님은요, 오히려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비밀을 알기 원하시거든요. 그래서 고난은요, 변장을 하고 찾아오는 축복의 다른 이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난이 와도요, 이 고난이 나에게 소망이 되고 복이 되고 감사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은요, 고난이 와도 복을 받아도요, 동일하게 우리 입술마다 하나님을 자랑하고 증거할 수 있는 귀한 삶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